와!
안녕하세요.
모태솔로 청년농업인 이성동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제가 이성동 청년농업인께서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주 멋있는 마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뭔가 보이시나요? <laughs> 멋있는 마이크 차요테입니다. <laughs> 자, 이걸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저기 충주시 하용두에서 그 탄금향 농사를 짓고 있는 34살 이성동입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요게 탄금향이고요. 요건 이제 제주도에서 레드향이라 불리는 간평 품종입니다. 네, 이쪽 말고 저쪽 대소원 쪽에는 한 700평 정도 천혜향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감류 외에도 괴산에는 이제 사과가 한 3,000평 있고요. 현재 지금 익어가고 있는 상태고 이제 한 1주, 2주 후에 수확할 예정입니다.
오, 34살이시군요.
예.
농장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아버지 때부터 농사 지셔서 이제 저는 이제 귀농한 지 7년 됐고요. 원래 토마토를 전문으로 하다가 이제 13년 전부터 이제 레드향을 하기 시작했고 이제 사과도 같이 농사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토마토를 하시다가 이제 레드향으로 바꾸셨다고 했는데, 레드향으로 바꾸게 된 계기는 토마토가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그런 걸까요?
예. 그치. 예, 그쵸. 저희가 원래 토마토도 거의 초창기, 방울토마토 나왔을 때 초창기에 한 농가였는데, 이제 처음에는 가격이나 뭐 이런 것도 되게 좋았는데, 이제 점점 그 농가 수도 증가하고, 이제 토마토 가격도 폭락하고, 이제 사람 쓰고 그런 게 이제 조금 힘들어서 이제 과수 쪽으로 한번 가보자 해서 이제 바꾸게
그러면 혹시 레드향은 좋나요? 판매나 아니면은 그 옛날 토마토에 비하면 훨씬 좋으시니까 레드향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일단 작업하기가 되게 편하고요.
네.
그리고 그 이제 매출에서 순수익이 높아가지고 예, 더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충주에도 여기 말고 다른 농가분들도 한라봉을 하는 농가가 있나요?
예. 예, 원래 저희 충주에서 두 농가가 먼저 시작했고요.
네.
이제 현재는 6농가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 많이 늘어났네요.
예.
지금 4H에 지금 가입이 되어 있으시잖아요.
예.
4H에서 혹시 뭐 맡은 역할이 있으신가요?
4H에서 작년까지 감사직을 맡다가 이제
나오시고, 예.
현재는 그냥 회원으로 있고요.
그럼 4H는 혹시 가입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4H도 저도 이제 귀농하면서 이제 바로 들어가서 이제 7년 차 정도 됐어요.
귀농하시는 나이는 그러면 20대 후반일 텐데 20대 후반의 친구분들은 거의 직장을 다니거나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귀농을 결심하게 됐는지.
예. 예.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한 3년, 4년 했는데요. 이제 하다가 서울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아버지의 권유도 있었고, 이제 충주에서 고향에서 이제 아버지 가업을 물려받아서 예, 물려받으려고 내려왔는데 되게
물려받고 계신 거 아닌가요, 지금?
물려받으신 거죠?
아니요, 물려받는 중입니다.
받는 중이다.
예, 받는 중.
아, 네.
저희가 근데 소개드릴 때 모태솔로라고 소개를 드렸었는데 혹시 모태솔로 신조어의 뜻을 아시나요?
예. 못해?
못해. 못해. 솔로.
아, 솔로 못한다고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뭐야?
반대의 개념입니다. 나는 솔로인 적이 없어. 솔로를 못해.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어서 연애를 한다는 뜻인데, 이건 개인적인 질문인데 혹시 여자친구 계신가요?
아, 아, 아니요, 없어요.
아, 그러면 모태솔로가 아니신 것 같은데. <laughs>
없는데 지금 찾고 있습니다.
아, 찾고 계신 거죠?
예.
자기 어필 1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어필?
혹시 이 농장 이성동 씨 겁니까?
예. 아, 아니요. 지금 한
네, 농장 우선 없고요. 그러면은 10%, 여기가 혹시 농장 규모가 어느 정도 되죠?
10% 정도 받았어요. 10%. 예. 여기가 2,300평, 저쪽이 이제 700평.
그럼 한 3,
저쪽, 아, 700평을 제가 받았고.
아, 700평.
예.
아, 700평 받으신 거예요?
예, 예.
아버님한테?
증여받았죠.
증여
예.
아, 오케이.
받았고. 그리고 혹시 또 딴 게 갖고 있는 게 있으실까요?
저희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산?
오!
어, 산이 어디 있는 거죠?
재력이 좀 있으시네요.
산은 계산에 있는데, 예.
어,
그럼
한 2만 평 정도?
2만 평. 2만 평에 700평이라고 하셨죠? 아까?
예. 아, 2만 평 제 거 아니고 저는 받은 건 700평.
아, 받은 건 700평.
그럼 자기 것만 얘기를 좀 해주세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기 것만 얘기해 주시고, 그럼 다른 거 자기 어필하실 게 뭐가 있으실까요?
아, 예, 700. 아, 예, 700평. 예, 700. 저요? 어.
성격이 좋으실까요?
네, 성격 되게
어, 아, 쿨.
쿨하고요.
쿨남, 쿨남.
쿨남.
긍정적이고
혹시,
긍정적이고.
열정적이고.
아,
쿨, 긍정, 열정, 700평. <laughs> 아, 네.
그럼 혹시 이상형 같은 것도 얘기를 해주셔야지.
이상형이요?
네, 요걸 보시고 혹시 이렇게 관심이 있지만 이제 선생님의 이상형과 맞아야 되니까 이상형도 혹시.
네, 저기 청순한.
청순.
예, 청순.
아, 정순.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본론으로 와서 혹시 충주시 청년 농업인으로서 이제 받는 혜택이나
본론.
예.
아니면 지원 사업 같은 거 하고 계신 게 있나요?
예, 저 이제 4H 가입해서 이제 활동 열심히 해서 이제 뭐 시범 사업 그리고 뭐 보조 사업, 이제 보조 사업에서 이제 나눠지면 이제 아열대, 예, 청년 쪽으로 나온 것도 많고요.
그럼 현재 지원을 받고 계신 거네요?
예, 현재는 저기 아열대 루트 조성 사업을 받고 있어서 예, 하우스 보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사업의 만족도는 혹시 어떠실까요?
농가에 되게 저기 도움이 되죠.
혹시 바라시는 게 있을까요? 더 어떤 사업이나 어떤 교육을 더 원하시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농업기술센터나 충주시에
예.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진짜 바라는 거?
네.
아, 기술센터가 어떻게 보면 특산물 위주로 이제 저기 교육이 진행되다 보니까 예, 저기 아열대 쪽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laughs> 그러면 혹시 귀농을 꿈꾸는 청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해주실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예. 그냥 무작정 그 지원이 있다 그래서 도전하시는 것보다 이제 오래 직장생활 하시면서 많이 사전 조사도 하시고 한번 저 농가에 가서 이제 체험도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철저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나에게 농사란?
농사?
네.
나에게 농사란?
생각 중. 없는데?
아, 없다.
없다.
네.
아니, 제가 여기 농사?
농사는 없다.
아니면 한라봉으로 삼행시 한번 들어갈까요?
탄금향.
탄금향, 탄금향.
탄금향으로 가시죠. 탄금향으로 삼행시. 자, 탄.
탄금향을 한번 먹어보면
오, 금.
금.
금방 빠지실 겁니다.
오, 향.
오, 향.
향.
향기로운 탄금향.
오, 방금 광고 같았어요.
오.
<laughs>
오, 광고 문구로 써도 되겠다.
네. 탄금향 광고 문구로 아주 좋았네요. 자, 그러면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오늘 온 이유가 있죠. 톡 퀴즈.
키스.
Yes.
Yes.
네. 그러면 저쪽에서 한 가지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뭔데요?
질문입니다.
아, 퀴즈.
질문지예요.
질문
말씀드릴게요. 주로 와플이나 팬케이크와 함께 먹는 메이플 시럽은 땡땡의 진액으로 만드는 감미료다. 땡땡은 무엇일까? 와플이랑 팬케이크랑 같이 먹는 메이플 시럽 알죠?
시럽?
메이플 시럽.
예, 예, 시럽.
그게 무슨 진액으로 만들어지는 감미료일까요?
시럽 아니에요?
아니죠. 이거 엄청 쉬워요.
아, 메이플.
메이플.
땡.
자, 틀렸습니다. 아쉽게도.
정답은?
정답이 뭔데요?
단풍나무.
맞아요.
아, 메이플이 단풍이에요?
네, 단풍이에요.
그럼 맞추는 거 아니에요?
아, 얘가 맞췄잖아. 좋아하는 색깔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뜯어보세요. 예. 한 개가 더 있네요. 자, 상품은 어떤 게 나왔죠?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매너백!
매너백 나왔어요.
뭐야, 이거 좋은 거야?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매너백.
매너백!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응?
<laughs>
자, 여기다가 이제 카사바 <laughs> 이렇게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야, 조카도 잘 안 단데?
차요테, 차요테. 아니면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면 되겠네요.
아, 진짜 예쁜.
곧 생길 여자친구한테.
이거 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여기까지 토퀴즈였습니다. 자, 그러면 모태솔로 마지막으로 조금씩 들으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가주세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빡!